뽀뽀뽀 친구.
안녕 친구들, 점핑맨과 함께 좋아요, 구독 누르자!
안녕하세요. 가족운동놀이 전문가 김석주입니다. 이빨 한쪽이 아프면 반대쪽으로 씹다가 얼굴 형태가 변하기도 하고, 오른쪽이나 왼쪽에 근육이 다르면 나중에는 디스크를 앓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어요. 걷기를 통해서 고름 발달을 할 수 있다면 뭐 해볼만 하겠죠. 동그라미를 하나 그립니다. 그 가운데 서서 눈을 감고 50번 정도를 제자리에서 걸어봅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금씩 어긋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이나 왼쪽. 자, 어긋나는 이유는 다른 요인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땅이 약간 기울었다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 조금씩 힘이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지만, 반복적으로 했을 때 지속적으로 한쪽으로 밀린다. 그거는 몸의 불균형이 왔다는 증거입니다. 걷기를 통해서 그 불균형을 조금 잡아볼까 합니다. 의외로 운동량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점핑맨 테스트를 함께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달리기나 점프가 아니면서도 아이의 균형감을 키워주는 데는 매우 유용합니다.